안녕하세요. 영어의견입니다. 영어는 문장을 개체 중심으로 생각하면 한 폭의 그림 이미지로 인식하여 뜻과 느낌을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어를 이미지와 매핑하면 그림이나 실물을 보거나 상상하면서 영어로 표현하는 능력이 생깁니다. 문장에 해당하는 모습을 그림으로 인식할 때 그림 속의 구체적인 형상이 개체입니다. 오늘은 문장에서 개체로 인식하는 대상에 대하여 설명하고자 합니다. 개체란 사람이나 사물처럼 별도로 구분하여 인식할 수 있는 유형, 무형의 독립된 대상입니다. 개체의 품사는 명사나 대명사이며 다른 대상을 수식하지 않습니다. 문장에서 개체와 개체 아닌 것을 구분하면 She knows a beautiful girl에서 she와 a beautiful girl은 다른 대상이므로 개체이지만 She is a beautiful girl에서 she와 a beautiful girl은 같은 대상이므로 she는 개체이지만 뒤의 a beautiful girl은 she의 특성이므로 개체가 아닙니다. 문장을 이미지로 인식하면 개체와 개체가 아닌 것을 분명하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문장에서 주어와 목적어 및 전치사의 목적어는 개체입니다. 동사의 영향 대상인 목적어를 개체 중심으로 문장을 만들면 수동태 문장이 됩니다. 전치사의 목적어 개체를 중심으로 문장을 만들면 배경 상황을 설명하는 문장이 됩니다. 현실에서 개체이지만 문장에서 배경 상황이 되면 수식어로 부사입니다. I go home every day에서 home과 every day는 현실에서 개체이지만 I가 go하는 배경 상황인 수식어로서 부사입니다. 문법에서 시품사는 품사의 수식관계로 판단합니다. 어법에서 시품사는 개체와 개체 주위에 배치된 상태로 구분합니다. 먼저 명사와 대명사는 개체로 인식합니다. 명사는 개체의 유형을 의미하므로 실제 개체를 한정하는 한정사가 필요합니다.
한정사는 개체의 수, 량, 순서, 범위로 경계를 한정합니다. 개체가 결정되면 개체의 내부에 속하는 성질, 속성, 상태를 형용사로 나타냅니다. 주어인 개체는 존재 상태나 행위를 동사로 나타냅니다. 그리고 동사의 시제를 조동사가 돕습니다. 개체들이 서로 떨어져 있으면 접속사로 연결합니다. 주변의 개체는 위치나 방향을 전치사로 나타내어 배경 상황이 되도록 합니다. 배경 상황 자체는 부사로 나타내고 독립적인 느낌은 감탄사로 나타냅니다. 문장에서 5형식은 문장 구성 요소인 주어와 동사를 포함하여 목적어, 보어의 유무에 따라 분류합니다. 수식어는 형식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어법에서는 주어와 동사가 필수 표현 의미이며 목적어와 보어는 선택 보충 의미이고 수식어는 상황 보충 의미입니다. 1형식과 2형식은 개체가 주어 한 개이고 3형식과 5형식은 개체가 주어와 목적어 두 개이며 4형식은 개체가 주어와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세 개입니다. 그리고 2형식과 5형식은 앞 개체의 특성인 보어가 있습니다. 나머지 수식어는 개체의 배경 상황입니다. 이렇게 설명하면 복잡한 것처럼 보이지만 개체와 개체의 특성 및 개체의 배경 상황을 이미지로 인식하면 문장 형식을 쉽게 구분합니다. 문장에서 개체가 주어 한 개이면 1, 2 형식이며 개체의 특성인 보어가 있으면 2형식이고 없으면 1형식입니다. 문장에서 개체가 주어와 목적어 두 개이면 3, 5 형식이며 개체의 특성인 보어가 있으면 5형식이고 없으면 3형식입니다. 문장에서 개체가 주어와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3개이면 4형식입니다.
문장에는 최대 3개의 개체가 있으며 개체의 수와 보어의 유무로 5형식을 구분합니다. 앞에 위치나 방향을 나타내는 전치사가 있는 개체는 배경 상황이며 개체가 아닙니다. 옛날 서양에서는 남자가 집안의 모든 권한을 갖고 있었습니다. 문장 구성 요소를 가족에 비유하면 남편은 주어인 개체에 비유되고 아들은 목적어인 개체에 비유됩니다. 아내는 주어에 속한 동사에 비유되고 딸은 보어인 개체의 특성에 비유되며 재산은 수식어인 개체의 배경 상황에 비유됩니다. 그러므로 남편과 아내가 결혼하면 1형식, 딸을 낳으면 2형식, 아들을 낳으면 3형식, 아들 하나, 딸 하나 낳으면 5형식, 아들을 둘 낳으면 4형식 가족이 됩니다. 현대에도 이렇게 5형식에 속하는 가족을 이상적인 가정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영어 문장은 문장 구성 요소를 포함하여 다양하고 복잡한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어 앞에 무엇인가 나오기도 하고 문장 중간에 삽입구가 있기도 합니다. 상황 보충 의미인 수식어가 주어 앞에 나오면 먼저 배경 상황 설명이 필요한 문장입니다. 수식어가 아닌 문장 구성 요소의 일부가 주어 앞에 나오면 주어와 동사와 함께 필수 표현 의미가 됩니다. 목적어와 보어는 각각 선택 보충 의미이고 수식어는 상황 보충 의미입니다. 이러한 필수 표현 의미, 선택 보충 의미, 상황 보충 의미는 모두 독해 단위이므로 뒤에서 앞의 뜻을 보충하여 이해합니다. 이 이외에 독해 단위에 해당하지 않는 삽입구는 괄호로 묶어서 적절히 이해합니다. At last she wants me to help her all day long은 독해 단위로 끊어서 이해하면 문장의 뜻이 점차 명확히 이해됩니다.
문장을 독해 단위인 필수 표현 의미, 선택 보충 의미, 상황 보충 의미로 끊으면 뜻이 이해됩니다. 그리고 독해 단위마다 개체, 개체의 특성, 개체의 배경 상황에 해당하는 개체 이미지로 인식하면 뜻은 물론 느낌까지 알 수 있습니다. 완전한 독해는 뜻과 느낌을 아는 것이며 이는 문장을 개체 이미지로 인식하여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유익하였다면 좋아요를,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질문을 부탁드립니다.